이 전쟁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말하는 것 외에는 모든 게 가짜뉴스다. 계속 그런 얘기를 해요. 우크라이나의 부차라는 작은 마을이 있어요. 러시아 군대가 들어갔다가 민간인 대학살이었던 그런 장소예요. 근데 러시아에서 그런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도덕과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도덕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전쟁이 길어지는 가운데 러시아 국민들 사이에서 푸틴 대통령의 이미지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달라지진 않았어요. 전혀. 예전이나 지금이나 푸틴의 이미지는 다 똑같고 그냥 러시아의 지도자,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러시아의 지도자는 민주주의 절차로 뽑은 지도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지도자에게 뭘 바라거나 원하거나 했으면 하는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나라의 지도자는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은 알아서 할 거다 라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정쟁을 하든 정쟁을 안 하든 평화를 하든 안 하든 푸틴의 이미지에 아무런 타격이 없습니다.
러시아 국민들이 정치에 무관심한 탓도 있을까요?
무관심이에요. 상당히 많이. 관심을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이 되고 어느 정도의 일상 수준이라고 얘기를 했나? 높은 대도시, 뭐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도시에서는 어느 정도의 뉴스를 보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상대적으로. 근데 모스크바를 벗어나잖아요. 뉴스를 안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지금 있는 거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없겠지만, 근데 이게 무슨 전쟁인지, 누가 누구랑 싸우는지, 뭐 때문에 싸우는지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작은 도시에서. 그래서 뉴스에 대해서 딱히 관심도 없고, 모스크바에 어떤 사람들이 거긴 뭐 크렘린궁에 누가 앉아있고 무슨 말을 했고 딱히 막 관심을 갖고 있지도 않고, 자기 가족, 자기 바로 주변에 있는 그런 일들에 대해 관심이 많지, 뭔가에 머나먼 모스크바에서 머나먼 대통령실에서 누가 뭘 했는지 딱히 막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진 않아요. 예, 이거 전 개인적으로 항상 아쉽다고 생각했던 러시아 문화 중에 하나인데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현실인 것 같습니다.
푸틴의 득표율이 87%를 넘어가는데 러시아에서 선거나 득표율이란 실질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그런 절차가 있긴 하죠. 근데 이거는 선거라고 할 수는 없죠. 모든 점에서. 그러니까 한국에서 생각하고 있는 선거와 러시아에서 생각하는 선거라는 게 너무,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밈이지만 선거를 선거라고 부르진 않아요. 푸틴 뽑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일정한 기간 동안 모든 사람들이 집에 나와서 뭐 음악을 들으면서 서로의 꽃을 주고 가서 푸틴을 찬성하는 투표 용지를 이제 투입하고 이렇게 하는 날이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그러니까 습관처럼 생각하고 있고 뭐 6년마다 뭐 5년마다 항상 있는 행사, 뭐 축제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선거 투표소에, 러시아 투표소에 가시면 한국에 있는 투표소랑 매우 많이 사뭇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한국에서는 말 그대로 딱 가서 질서 있게 사람들이 뭐 신분증 보여주고 투표 용지를 받고 투표하고 투표함에 이제 투하하고 나가서 그냥 자기 일 보면 되는데, 러시아 투표소는 축제예요. 막 계란 팔고 고기 팔고 음악하고 뭐 MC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너무 즐거운 날입니다. 자 여기 오시고요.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또 뭐 자 여기는 뭐 당첨되신 분들은 자 이제 우리가 로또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동차입니다. 자 뽑아주세요. 자동차 되셨습니다. 막 이런 분위기예요. 이게 뭔가의 민주적인 그런 분위기를 통해서 나라의 지도자를 뽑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요. 그리고 또 요새는 더욱더 그러지고 있고, 또 대놓고 조작이라든가 대놓고 뭐 여러 가지 왜곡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도 뚜렷하기 때문에 이게 일반적인 한국인이 생각하는 선거 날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투표 용지 자체를 보면 뭐 푸틴 혼자가 있는 건 아니지만 한 명, 두 명 정도가 있을 거예요. 뭐 푸틴하고 그리고 또 뭐 2번 있을 거고 뭐 3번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뭐 항상 거의 유세를 안 하거든요, 러시아에서. 푸틴도 안 하고 다른 후보들이 유세를 안 해요. 유세를 해봤자 뭐 2번이 나와서 저는 사실은 대통령이 되고 싶진 않고요, 1번 푸틴을 투표해 주십시오, 이 정도 유세를 하고 있어요. 이건 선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공식 매체와 실제 시민들 사이에서 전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다고 느끼시나요?
당연하죠. 이거는 아마 전 세계가 마찬가지일 텐데 한국보다 훨씬 또 심각하죠. 한국은 그래도 개방되어 있고 민주주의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언론사들이 뭐 가짜 뉴스를 당연히 유포할 수는 있지만 그게 보이기도 하고 팩트 체크가 되는 분위기예요. 근데 러시아에서 일단 팩트 체크 자체가 금지되어 있고 또 공식 언론사들이 아닌 모든 언론사들이 폐지가 됐어요. 정쟁이 시작되면서. 그래서 반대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러시아에서. 근데 뭐 인터넷을 통해서 뭐 SNS를 통해서 유포되는 정보라든가 또 유튜브나 또 러시아에서 가장 큰 매체는 텔레그램이거든요. 텔레그램에서 채널을 통해서 러시아 사람들이 가장 많은 뉴스를 지금 보고 있는데, 그것도 아직은 통제가 덜 되지만 통제가 어느 정도에 되어지고 있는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접근할 수 있는 정보가 매우 부족하고 매우 한정적이에요. 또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게 한국이야 사람들이 다 스마트폰 갖고 있고 다 인터넷을 쓸 수는 있는데 러시아는 그러진 않아요. 60대, 70대들은 아직은 스마트폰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고 스마트폰을 어떻게 켜야 할지 유튜브가 뭘지 모르는 사람들이 <laughs> 대부분일 거예요. 대한민국의 이런 IT의 보급률이 당연히 아직은 그렇게 되어 있진 않아요. 뭐 모스크바는 당연히 웬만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쓰고 있긴 한데 작은 도시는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큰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블라디보스톡은 그렇게 작은 도시가 아니에요. 러시아 기준으로 따져보면. 근데 우리 부모님들 스마트폰을 안 쓰세요. 스마트폰을 몰라요. 이게 뭔지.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고 너무 복잡하고 또 지금은 러시아 인터넷이 거의 막혀 있잖아요. 러시아에서는. 만약에 뭔가를 뭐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쓰려면 VPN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중국처럼. 근데 VPN을 쓰려면 그것도 뭐 어떤 특정한 뭐 어플리케이션 받고 설치하고 뭐 결제하고 여러 가지 절차가 있어요. 어려워요, 그게. 특히 60대, 70대에게 훨씬 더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접근하고 있는 뉴스는 그냥 TV를 켜면 바로 KBS에서 KBS 같은 채널에서 나오는 그런 뉴스. 근데 거기는 나오는 뉴스가 우리는 모든 게 너무 좋다. 전쟁이 없고 푸틴은 위대하고 러시아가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다. 이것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러시아 국민들이 정부의 선동이나 세뇌에 대해서 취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요?
그렇죠. 저도 이제 러시아 밖에 살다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러시아 안에서 정확하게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잘 몰라요. 하지만 이 결과물이 보이거든요. 제가 뭐 부모님이랑 얘기를 할 때나 아니면 러시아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랑 얘기를 할 때나 아니면 뭐 일반적으로 러시아에 살고 있는 러시아 사람들의 뭐 댓글이라든가 뭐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접할 때 어느 정도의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그래서 이 뭐 소위 일종의 세뇌 아니면 뭐 검열 뭐 이런 부분들이 아주 뚜렷하게 눈에 보여요. 아주 뚜렷하게. 이 전쟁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뭐 도덕적인 면에서 조금 의문이 드는 부분도 있겠지만 단순하게 정보의 접근이 없거나 아니면 국가적인 프로파간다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것 외에는 모든 게 가짜뉴스다. 그래서 계속 그런 얘기를 해요. 말도 안 되는 부분들, 뭐 예를 들어서 전쟁의 초기에 우크라이나의 키예프 근교에 있는 부차라는 작은 마을이 있어요. 근데 부차가 러시아 군대가 들어갔다가 나중에 우크라이나 군이 러시아 군을 물려서 이제 다시 우크라이나가 되찾은 그런 마을인데 전 세계가 이제 소름 돋을 정도로 공포심이었어요. 민간인 대학살이었던 그런 장소예요. 근데 러시아에서 그런 얘기를 할 때 항상 이게 모든 게 가짜뉴스다. 거봐, 여기는 시체가 이렇게 있는데 1초 후에는 시체 위치가 달라졌잖아. 아니면 이쪽에 시체가 뭐 빨간 옷에 입힌 시체인데 뭐 다른 카메라에서 잡힌 똑같은 시체는 뭐 파란 옷을 입고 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부분들로 해서 프로파간다를 하거나 아니면 대놓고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 있는 것을 그대로 왜곡하거나. 민간 학살하는 게 왜 나빠? 민간들이 나쁜 사람들일 수 있잖아. 그러면 나쁜 사람들을 살인하는 게 좋은 일이 아니야? 약간 이렇게 왜곡을 해서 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복잡한 문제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의견? 제가 그 의견이라고 하고 싶진 않은데 여러 가지 입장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걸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자기가 정말 증거 있는 그런 입장을 믿고 있다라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러시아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인터넷을 통해서 아주 열정 있게 키보드 워리어처럼 싸우는 그런 사람들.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팩트 체크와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팩트 체크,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증거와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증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도덕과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도덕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사실상은 대화가 될 수 없을 정도로 서로의 다른 입장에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서로 듣지도 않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대화 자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게 언론을 통해서 많이 부추기기도 해요. 우리 그 사람들이랑 왜 대화를 해야 돼? 그 사람들이 살인의 대상이지 대화의 대상이 아니다 라는 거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아주 널리 언론을 통해서 공식적인 뭐 지상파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많이 이제 퍼지기 때문에 유포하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죠.
러시아의 기성세대들이 아직 과거 소련 시절의 영광을 못 잊고 있나요? 네오나치를 표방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런 사상이 많죠. 러시아에서는 아무래도 기본적인 이유를 따져보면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우크라이나를 자기 나라의 땅이라고 생각하는 원인 자체가 소련의 붕괴에 부정하는 마인드 때문이에요. 특히 기성세대, 그러니까 지금은 한 60대 이상, 70대, 80대 이 기성세대들은 아직은 이 소련의 영광을 기억하고 있는 세대예요. 근데 이런 영광을 한꺼번에 때린 게 미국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에 대한 이 원망, 기본적인 그런 혐오가 그 세대에 원천적으로 깔려 있고, 그래서 지금의 푸틴은 그게 아주 교묘하게 아주 좀 이렇게 영리하게 아주 현명하게 악용하고 있어요. 사용하고 있어요. 바로 이런 푸틴이 그거 애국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애국 보수라는 표현을 자주 쓰기도 해요. 이게 다른 나라를 싫어하는 게 러시아식 애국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기도 하고, 이게 기성세대에 아주 잘 울림처럼 맞춘 그런 말들이에요. 우리가 다시 위대하게, 옛날처럼 러시아를 다시 위대하게, 약간 이런 분위기가 아주 아주 강해요. 기성세대에는. 젊은 세대 중에서는 이런 사고방식을 지지하는 이유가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젊은 세대 20대 같은 경우는 태어났을 때 푸틴이었고 10대였을 때 푸틴이었고 지금도 푸틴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대통령이라는 표현이 푸틴이란 동의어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국말에서는 대통령이라고 하면 직위를 하는 거잖아요. 대통령직을 뭐 윤석열이 할 수도 있고 이재명이 할 수도 있고 뭐 이명박이 할 수도 있고 박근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앞에 명칭이 바뀌어요. 5년마다 뭐 빨리 바뀔 수도 있고. 근데 러시아에서는 푸틴이라는 단어와 대통령이라는 단어는 같은 단어예요. 그냥. 그러니까 푸틴 총리라는 말이 있을 수가 없고, 러시아 말에서 누구 대통령이라는 말이 있을 수가 없어요. 대통령은 푸틴. 이런 세상에서 살아왔던 세대이기 때문에 다른 세상을 몰라요. 뉴스를 보면 뭐 미국에서 뭐 누가 뽑혔다, 뭐 대한민국에서 누가 뽑혔다, 뭐 정부가 바뀌었다라고 하면 그냥 그들이 사는 세상이고 이거는 남의 이야기고 그 나라에서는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는 그러지 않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사고가 깔려 있죠.
러시아의 MZ세대와 기성세대는 푸틴에 대해서 어떤 견해 차이를 보이고 있나요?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이거 MZ세대라든가 기성세대는 한국 사회에 적절한 거고요. 러시아에서 MZ세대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젊은 세대로 얘기를 할 수는 있는데 러시아에서 이런 정치는 나이에 대해서 갈라지진 않아요. 나이가 결정적인 그런 부분이 아니에요. 결정적인 부분이 교육의 수준, 그리고 해외여행 여부, 그리고 사는 동네, 이거지 나이는 크게 상관없어요. 젊은 사람이든 뭐 나이 많은 사람이든 이것 때문에 나의 정치색이 결정되진 않아요. 이거는 한국이랑 매우 다른 현상이에요. 한국은 우리가 거의 대부분 이제 나이로 따지는데 러시아는 나이가 큰 의미가 없어요. 뭐 물론 굳이 막 억지로 뭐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한다, 뭐 기성세대는 어떻게 생각한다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이게 사실은 다른 부분보다 조금 더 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
다른 나라와 러시아를 비교했을 때 나이와 정치색이 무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양하고 복잡해요. 그런 이유가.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시대에 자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시대에, 그러니까 독재 시대에 자랐냐, 아니면 민주화 운동 때 자랐냐, 아니면 이미 지금 현재 사회에선 자랐냐에 따라 정치색이 바뀔 수는 있는데, 러시아에서는 크게 바뀐 데가 90년대밖에 없어요. 그 이전에는 공산주의 소련이었고 그 이후에는 권위주의 푸틴 정권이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90년대에 10대 후반, 20대 초반 저 같은 세대, 그러니까 저 같은 세대는 어느 정도의 민주주의가 뭔지 대충 알고 있고, 민주주의가 왜 권위주의보다 나은지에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지식이 있는 세대예요. 가장 많은 반정부의 세력들이 나오는 세대는 저 같은 세대예요. 30대 후반, 40대 초반, 지금 러시아에서는. 그 이상이면 소련 세대고, 그 이하면 푸틴 세대고, 소련 세대와 푸틴 세대는 똑같은 세대라고 보면 돼요. 똑같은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 세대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
러시아 국민들이 전쟁에서 느끼는 기대, 우려, 걱정은 어떤 것들이 있고 많이 드러나고 있나요?
많이 드러나진 않죠. 왜냐하면 많이 드러내면 안 되니까. 바로 감옥 가니까. 근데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피로감이 많이 쌓여 있고, 당연히 전쟁이 끝났으면 좋겠죠. 거의 모든 대부분 사람들이. 물론 이 전쟁이 끝났다라는 것을 서로 매우 많이 다르게 이해를 해요. 푸틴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전쟁이 끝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당연히 러시아 승리로 끝내야 한다고 생각할 거고, 푸틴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우크라이나 승리로 끝내야 한다는 생각일 거예요. 끝내야 한다는 건 공통점이지만 어떻게 끝내야 하는지에 대한 이런 갈등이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이런 얘기를 시작하면 또 갈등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크라이나가 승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쪽 사람들은 러시아가 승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 또 이제 붙어요, 사람들이. 근데 끝내야 한다는 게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당연히 공통적으로 생각할 거예요. 이거는 정쟁이라는 게 아무리 언론에서, 정부에서, 대통령 입에서, 혹은 언론에서 나오는 기자 입에서 나오는 아무리 전쟁이 좋다, 전쟁이 정의롭다, 전쟁이 올바르다라는 소리가 나와도 사람들이 이제 그 자기 친척을 잃고 아들들, 남편들, 형들, 오빠들 다 이제 관 안에서 돌아오기 때문에 당연히 그게 끝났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의 대부분 마음일 거고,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당연히. 그래서 이런 피로감, 빨리 끝났으면 하는 그런 게 아마 대부분 사람들의 진정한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러시아의 문장들이라는 책을 쓰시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제가 일단 한국에 활동하고 있는 곳 중에 러시아를 알리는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은 현재 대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러시아어, 러시아 문학, 러시아 문화, 역사 이런 수업을 많이 하고 있고, 또 방송을 통해서 러시아 문화를 소개하는 활동을 많이 하고 있죠. 뭐 유튜브를 통해서 똑같은 활동을 많이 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 바로 직전에 있는 지극히 사적인 러시아라는 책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한국에 살면서 러시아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편견 혹은 뭐 고정관념을 깨려고 제가 쓴 책이었다면, 이번에 러시아 문장들이라는 책은 러시아 문학에 대한 여러 가지 편견을 깨보고자 하는 마음에서 쓴 책입니다. 한국에 살면서 러시아 문학에 대해서 들은 의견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의견이 러시아 문학이 어렵다, 길다, 읽기가 복잡하다, 이런 걸 워낙 너무 많이 들어서 그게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제 원고를 쓰기 시작한 거고요. 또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문학에 대한 이야기보다 러시아 사람들이 누구나 알고 있는 유명한 문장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명언들 아니면 어떤 특정한 표현들을 딱 모아서 그 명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러시아 문화가 어떤 게 있을지, 또 러시아 사람들이 실제로 이런 표현에 혹은 그 표현 뒤에 있는 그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실제로 자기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있을지에 대한 이제 주로 얘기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밑에 댓글에 이제 고정 댓글에서 지극히 사적인 러시아나 지금은 러시아 문장들이라는 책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클릭하시면 되고요. 러시아에 대해서 관심이 가지시는 분이시면 아마 이 책을 재미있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러시아에 대한 책들은 사실은 적지는 않아요, 한국에서. 근데 제가 본 대부분 책들은 매우 어렵게 쓰여 있거나 아니면 대중적으로 그렇게 많은 관심을 볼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쓰여진 책이 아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책을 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원고를 쓰기 시작했고요. 좀 이게 학문적이지 않은, 너무 전문적이지 않은, 러시아를 잘 몰라도 아니면 러시아에 대해서 전혀 몰라도 되는 그런 백지 상태에서 충분히 이 책을 손에 드시고 읽기 시작하면 조금 더 재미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전해드리고요. 그 러시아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를 바라볼 때 우리가 가졌으면 하는 그런 사고방식을 제가 여러 번 책을 통해서 혹은 제가 방송하고 있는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있는 마음이 가장 큰데, 우리가 머릿속에서 이미 디폴트로 되어 있는 그런 고정관념이라든가 편견이라든가 선입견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인지하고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를 교육해야 한다는 걸 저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을 통해서 내가 러시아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네? 혹은 내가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게 잘못된 정보네? 라는 것을 인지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조금 더 넓은 세상이 보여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런 뭐 러시아 문장들이라는 책이 되거나 뭐 지극히 사적인 러시아 혹은 지극히 사적인 시리즈를 통해서 이 넓지 넓은 그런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들이 조금 더 풍부해지고 조금 더 이제 다양해졌으면 제가 제 일을 충분히 했다고 믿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도 그렇게 위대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 러시아 문학에 대해서 입문서, 기본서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음 편하게 아무런 사전 준비 없이 읽으셨으면 하는 그런 책입니다.